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중세편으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프랑크 왕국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음, 야만인들이 로마에 침입해 왔었잖아요. 그 야만인들은 로마에 들어오면서 마치 로마 사람들처럼 행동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을 타고 돌아다니지 않고요. 수염을 깎고 목욕을 하고 로마 사람들이 사는 그런 집에서 살기 시작을 했어요. 선교사들이 그들에게 기독교를 가르쳤고 라틴어도 가르쳤어요. 바로 문명화된 거예요. 어, 그러면서 과거에 로마 제국의 영토인 곳에다가 자신들의 왕국을 어, 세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골 지방이라는 곳이 있어요. 지금의 프랑스, 벨기에, 북이탈리아 그 지역을 골 지방 또는 갈리아 지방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에 프랑크족이 쳐들어왔어요. 음, 프랑크, 프랑크족은 여러 개의 서로 다른 부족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그들은 스스로를 야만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과거의 위대한 트로이의 후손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프랑크족 사람들은 그 골 지방에 정착을 해서 이미 살고 있던 로마 사람들과 이웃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부르군트족, 알라마니족도 골 지방에 정착을 했어요. 음, 함께 살기는 했지만 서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대요. 그런데 이들이 힘을 합쳐야 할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훈족. 로마를 멸망시킨 침입자 훈족은 아주 사납고 강력한 야만족이었어요. 이 훈족을 물리치기 위해서는요, 어, 여러 부족들이 힘을 합쳐야 했던 거죠. 음, 메로비스라는 위대한 전사가 있는데요. 바로 프랑크족의 족장이었어요. 메로비스가 군대를 이끌고 훈족을 물리쳤던 거예요. 음, 훈족의 위협이 사라지자 힘을 합쳤던 그 여러 부족들은 다시 어, 싸우고 다투고 갈라졌던 거죠. 그 메로비스의 손자인 클로비스가 있어요. 어, 할아버지가 프랑크족의 어, 족장, 그 다음에 여러 부족들을 묶었던 왕이었다는 어떤 사실을 늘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 종족의 지도자 자격을 물려받았는데 골 지방 전체를 하나로 통일시키기 위해서, 하나로 묶기 위해서 작업을 시작을 한 거죠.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 손자 클로비스는요, 다른 야만족 출신 부족인 부르군트, 부르군트족의 공주 클로틸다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종족들과 싸워서 이겨, 이겼어요. 그래서 자신을 지도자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도록 만든 거죠. 음, 그 골 지역에 남아있던 마지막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그 프랑크족의 다른 족장들로부터 자신에게 충성을 바치겠다는 서약서를 받아냈어요. 그래서 음, 프랑크 왕국이란 이름이 그때 붙여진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곳을 프랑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클로비스는 전쟁을 벌이는 동안에 기독교도가 되었어요. 어, 성 데니스 연대기라고 하는 그 역사책에서는 클로비스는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적군을 물리치려고 기독교도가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음, 그 부르군트족의 공주였던 아내 클로틸다는 원래 기독교인이었어요. 남편에게 기독교를 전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음, 이렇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클로비스가 전쟁 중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 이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다면 영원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한, 한 후에 승리를 거둔 거죠. 그래서 음, 클로비스는 승리를 거두고 어, 돌아오자마자, 고향으로 돌아오자마자 어느 주교에게 가서 기독교에 대해서 배우고 세례를 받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야만인이었던 클로비스는 그 거대한 왕국의 왕, 기독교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클로비스는 어, 로마 사람들, 프랑크족, 부르군트족, 알라마니족을 하나로 결속하기 위해서 세 가지 조치사항을 발표를 했어요. 어, 첫 번째 조치는 뭐냐? 센 강변의 언덕에 옛 로마 사람들이 세웠던 루테티아 파리지오리움이라는 어, 곳에 수도를 건설을 했어요. 수도를 만들어서 적을 방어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언덕 위에 이 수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굉장히 지쳐서 승리하기 쉽도록 했던 거예요. 그래서 클로비스의 백성들은 누구나 그 수도를 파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클로비스의 백성들 모두 반드시 기독교도가 되어야 한다고 선포를 했어요. 클로비스가 세례를 받을 때 부하 삼천 명이 함께 세례를 받았어요. 음, 왜냐? 클로비스는 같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서로 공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수도 파리에다가 생 주느비에브라는 거대한 성당도 지었어요.
음, 그래서 클로비스의 나라는 하나의 수도와 하나의 종교를 갖게 된 거예요. 어, 마지막 하나 조치는 법률이었어요. 비잔틴 제국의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만들었던 것처럼 법전, 법률을 만들어서 선포를 한 거예요. 단 하나의 법률로 그 여러 부족들이 하나의 왕국 안에서 네, 통치할 수 있도록 했던 거죠. 아, 그러면 잠깐 살펴볼게요. 이런 법전의 조항이 있어요. 로마 사람이 프랑크 사람을 침해해서 재물을 훔치면 이천오백 디나르를 변상해야 한다. 그런데 또 이런 어, 법전의 조항이 있어요. 프랑크 사람이 로마 사람을 침해를 하면 그는 천사백 디나르를 변상해야 한다. 공정한가요? 공정해 보이지 않죠. 음, 프랑크 왕국은 통일된 왕국이긴 했지만 그리 평화롭지 못했다고 합니다. 네. 모두에게 공평했던 법률, 법전이 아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어, 삶이 좀 더 풍성하고 의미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